영원히 남을 것을 위해 살라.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. 요한일서 2장 17절. 노년에 이르러도 재물에 대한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. 삶을 지탱해 줄 것 같았던 재물이 걱정거리가 되어 밤새 뒤척이는 것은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재물이 많을수록 근심은 커집니다. 사람들은 이 땅에 쌓아둔 보물로 인해 걱정을 하게 됩니다. 이 땅을 마감하는 순간까지 잘 간직하고 싶지만 뜻하지 않은 황충이 그 보화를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. 이 땅에 쌓아둔 보화는 결코 영원히 남지 않습니다. 손가락 사이로 모래가 빠지듯 술술 사라지고 맙니다. 그러나 하늘에 쌓아둔 보물에 대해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결코 좀먹지 않습니다. 이 땅의 보화는 영적 기쁨을 줄 수 없습니다. 재물이 많은 곳에 근심도 많습니다. 하늘의 보화를 쌓아놓으면 성령 안에서 평안과 기쁨이 땅에서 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찾아옵니다. 세상의 보화는 어떤 위로도 가져오지 않습니다. 우리 삶이 마쳐지는 날 툭툭 털고 가야 합니다. 그러나 천국에 쌓아둔 보화는 사람들로 하여금 감사케 만듭니다. 매일 천국의 보화를 쌓아둠으로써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. 그로 인해 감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이 땅에서 주님이 맡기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로서 가치 있게 살도록 허락되었다는 점에서 감사하는 것이죠. 천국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청지기로 잘 관리한 이 땅의 재물이 고스란히 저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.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과 곳간을 지키는 수위로 임명받았는지도 모릅니다. 세상은 한 인간이 이 땅을 떠났을 때 그의 생존 시의 행위나 재산 지위를 통해 그 사람의 삶을 평가합니다. 그러나 세상이 말하는 의미 있는 삶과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남는 삶과는 차이가 있습니다.
한 인간이 100만 달러의 가치를 갖고 죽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눈에는 1달러의 가치도 되지 않는 인간일 수 있습니다. 세상에는 부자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거지일 수 있습니다. 이 땅에서 그날 그날 벌어먹고 사는 가련한 신세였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청지기 수위의 사명을 충직하게 감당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. 하나님의 관점에선 그 사람이야말로 방대한 재물을 천국의 소유한 사람임에 분명합니다. 당신의 마음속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? 이 땅입니까? 하나님 나라입니까? 당신은 천국 보화 쌓아두기를 갈망하십니까? 아니면 그저 이 땅에서의 부유함을 위해 분투 노력할 뿐입니까? 삶은 금세 지나갑니다. 생각해 보세요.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은 지금 이 땅에 없습니다. 그들이 쫓았던 모든 것들도 그들과 함께 사라졌습니다. 당신은 그들과 다른 종족입니까? 당신이나 나 역시 그들과 마찬가지입니다. 그들이 했던 것처럼 삶의 종착역에서 내려야 할 때가 분명히 옵니다. 그때 모든 것이 판가름 납니다. 그래서 이 세상에서의 시간은 다가올 세상을 맛보는 수련 기간입니다. 이 세상과 세상의 욕망은 모두 사라집니다. 잠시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이 땅에서의 청지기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. 지금 우리는 시간과 재능, 힘, 은사, 재산 등으로 하나님을 섬길 절호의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수련 기간은 곧 끝납니다. 아직 기회가 남아있는 지금 이 순간에 주님을 위해 보화를 사용해야 합니다. 영원히 남는 것을 위해 어차피 사라져버릴 것들을 마음껏 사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당신은 지금 어디에 보화를 쌓아두고 있습니까? 지금 살피십시오. 시간이 없습니다. 기도합니다. 사랑하는 예수님이 이 땅의 삶이 잠시 거치는 수련 기간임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. 조만간 이 땅을 떠나 주님 나라로 가야 할 날이 온다는 사실을 생각합니다. 시간을 아끼며 때를 분별하게 해 주시옵소서.
오늘 저로 하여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힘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집을 맡은 수위로서 제 앞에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. 당신 안에서 순전한 믿음을 갖게 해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 재물을 사용하게 해 주시옵소서. 아멘.